나무아미타불 아니다 이거예요. 나무아미타불로부터 내 생명이 살아난다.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어, 그래서 말이죠. 이 아까 이제 얘기한 대로 원, 원이라는 게 이쪽에 썼는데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법장비구의 원은, 자, 법장비구의 원은 성취됐기 때문에 이 원의 세계를 즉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부른다. 아미타 부처님이라는 뜻은 무한생명, 무한광명의 생명의 능력의 세계란 말이에요. 무한대 세계인데 이 무한대 세계를 법장, 이해했죠? 법의 장, 여기다가 심었어. 이게 씨죠? 이쪽에 씨예요. 식물로 얘기하면 파종기가 오잖아요. 이 씨를 심었어. 그러면 여러분 어, 식물을 심을 때 씨를 딱 파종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지금 배추 씨를 심었어요. 배추 씨를 딱 심으면은 거기서 무 날 거 걱정해요? 그 씨 심고 나서 매일 씨 어떻게 씨, 씨 들춰서 봐요? 씨 딱 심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버려 두죠? 내버려 둬요. 다시 얘기하면 씨 자체도 완전이에요. 씨가 배추의 모습 나오기 전에 그 자체가 이미 완전이라니까요. 내가 기대하는 모양이 나와야지만 완전이 아니에요. 그 자체가 완전하기 때문에 그 완전함이 모양의 완전함으로 또 등장할 뿐이에요. 씨가 모든 걸 다 갖고 있어요. 그, 그거를 갖다가 드러나는, 자 보세요. 이 완전한 원이죠. 원은 다 성취된 원이죠. 성취된 원이에요. 나라는 자는 아까 그랬지 않습니까? 원도 나는 못한다고. 근데 그 원을 법문으로 통해서 그 완전한 생명의 세계를 받아들여. 이럴 때를 아까 얘기했던 뭐라고 하냐. 여기 쪽에 지웠네요. 이런 거를 지금 염불한다 그러는 거예요. 염불. 이게 또 염불이네. 지금. 요거를 이왕 이 장식 얘기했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건 유식학이죠. 유식, 유식적 입장인데 이걸 뭐라 그러냐면, 자, 용어를 보세요. 이거를 오늘까지만 용어 쓸게요. 현행이라 그래요. 아까 현재 의식했죠? 현재. 나타나 살아간다. 나타나서. 내가 그러면 할 거는 이제 남은 건 뭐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염불밖에 없다는 뜻이 지금, 지금 여기까지 끌고 온 거예요, 지금. 우리가 현행범이라고 그러죠? 아니, 제가 우리 박법우님 지갑 털었어. 그럼 뭐예요? 현행범으로 잡히는 거예요. 현행. 지금 나타난 행위 범인이야. 그죠? 나타난 여기가 범인이야. 그러니까 염불의, 염불을 현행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염불, 염불이죠. 염하니까. 그러니까 부처예요, 그냥. 부처 되고 말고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쉬운데? 야, 자 보세요. 우리가 염불하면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예? 염불 자체가 이미 목적이라니까요, 그냥. 염불 자체가 이미 성, 성취예요. 우리 그러죠. 염불하면 돈 나오냐? 우리 그러잖아요. 뭐 어떤 목적을 따로 성취를 받, 그게 아니라 염불 자체가 완전한 성취라니까요. 염, 염하고 있잖아요. 염, 염, 염. 그랬을 때가 부처다. 염하고 있을 때가 부처다. 자, 요 얘기는 뭐 이제 앞으로 마르고 닳도록 얘기할 테니까 계속 나올 겁니다. 아, 우리들 오늘 중점은 사실 너무 빡빡해서 제가 딴 거 생략하고 이 중점만 말씀드리려니까 좀 그런데, 어, 우리가 지금 세자제왕불의 염불을, 아, 저 뭡니까? 법문을 들으시는 싯달타. 여기서는 이제 법장비구죠. 법장비구가 그 생명의 세계를 살아갈 때 법장보살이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그 법장보살의 세계가 이제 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여래가 나에게 왔다 그랬어요. 나에게. 즉 당신은 깨닫고 말고가 없어요. 무엇을 성취할 것 없이 본래 갖췄더라. 완전히 갖춘 세계다라고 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완전한 갖춘 세계에 섰다 그랬을 때 그 법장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 지금으로 얘기하면 염불하고 있는 사람은 동시에 법장비구라 그랬어요. 법장비구는 알고 보니까 그 원을 다 성취했다는 말로 다시 돌아갔죠. 성취했기 때문에 그분을 일로 그때부터 아미타불이라고 부른다. 그 아미타불은 가야 될 세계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또 출발점이기도 해요. 이게 원앙구도예요. 법장비구가 아미타 부처님이 되셨는데 아미타 부처님은 다시 법장비구로 회향하죠. 하나예요, 하나. 생명력이. 그러니까 여기서 중점 단어는 원이에요. 남는 것은 원밖에 없다. 그래서 원에 의해서 부처가 출현해요. 원으로 산다. 근데 그 원은 완전하다. 원은. 나라는 자가 개입한 원은 말이 원이지 그건 원이 아니에요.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건 집착이라 그랬죠. 여기 아까 경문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건 집착이다. 어, 내가 개입된 것이 아니라 이미 성취된 원이야. 그러니까 나는 걱정할 것도 없고 또 후회할 것도 없어요. 나라는 자가 개입할 게 아무 여지가 없어요. 이 원의 세계로부터. 그래서 그 다음 얘기가 맨 끝에 보세요. 법장비구가 그래서 부처님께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두 줄은 큰 소리를 읽어볼까요?
꼭 들어주십시오. 제가 원한 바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다음에 대원을 말씀드렸다 이겁니다. 이제부터 사십팔 대원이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꼭 들어주십시오. 네? 꼭 들어주십시오. 제가 원한 바, 원한 바는 알고 보니까 섭취된 원이었죠. 법장비구라는 분이 따로 있던 게 아니에요. 어, 내가 섭취되고 나니까 아, 내 생명이 이렇게 무한되구나. 이거 꺼내 쓰겠습니다. 이거 꺼내 쓰겠습니다. 자기에 대한 부족감, 자기에 대한 한계의식을 갖는 사람은요, 그 이상 못해요. 그게 육도 윤회 아니에요. 육대인데 생명이 본래 무한하다 그랬을 때 겉으로 나타난 모든 것은 생로병사와 또 그 안에서 무한, 무상법 따라 변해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무한한 것을 출현하죠. 출현해. 그래서 법우님들 그 저 조금 어 비유로 들면 그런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봐서 아주 나쁜 사람이고 해악을 저지르는 사람 같은데 뭔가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저 사람 말이야, 뭐 사업만 하면 잘 되고 도저히 저 인간 말종 같은데, 이 얘기가 얼떨 그게 좋다는 게 아니에요. 그 인과는 따로 있습니다만 그게 왜 가능할까? 그 사람들은요, 자기가 나쁜 짓이든 뭐든 이, 여기에 파이프를 박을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대표적인 사람이 히틀러 같은 사람이에요. 그 인과는 나중에 비참하게 되지만은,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봐서는 꿈도 못 꾸는 걸 막 하는 거예요. 예? 이거 우리가 볼 때 이게 어떻게 될까? 예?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렇게 돈 많이 벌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건강해졌어? 우리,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뭐, 뭐, 뭐를 다 갖춰야 되고. 없어요? 그런 사람들의 공통성은요, 무지막지예요. 무지막지예요. 누가 보면 에이, 그거 갖고 되겠어? 아니에요. 의심하지 않아요. 우리가 봐서 선악이 있지. 네? 나라는 사람이 보니까 착한 사람, 악한 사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런 얘기 했었지 않습니까? 착하다, 악하다라는 윤리적 차원에선 생명을 논할 수가 없다니까요. 착한지 악한지 이거 갖고 인생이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착한 일 한다 그랬을 때 착한 일의 판정은 누가 한다 그랬죠? 내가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착한 일 하면 좋은 게 있을 거다. 그건 누가 얘기한 거예요? 여기에 많은 사람이 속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윤리가 아니라는 얘기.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윤리도덕이 관계없다 뜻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데 그 주체, 근원적 자리에서 생명이 뭐에 동의하느냐. 뭐에 동의하느냐. 나는 악한 일 안 했어 라고 하는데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악한 거 아니에요? 예? 아, 여러분 보세요. 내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이산화탄소 얼마나 뽑아내냐. 아직도 세상에 내가 입냄새 얼마나 피워해. 예? 내가 나는 벌레 하나 안 죽였어요? 여러분 생각해요. 나는 말이야 착한 일만 했어. 나는 남들한테 못된 짓 안 했어. 그래요. 근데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미탄법우가 등치 턱 있는 사람이 가면 왜소한 사람들은 괜히 열등감이 있어요. 그럼 사람, 아유, 미탄법우가 누구 열등감 가지라 그랬어요? 그렇게 따지면은요, 나라는 존재가 오히려 세상에 해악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착한 일도 못한다라는 역설이 나와요. 그래서 공부한 분들이 다 고백하실 때 저는 착할 수가 없네요 라는 이 절망감에, 착하게 살 수도 없다는 절망감에 이거 어떡하죠? 우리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은데? 왜? 착하게 산다는 것은 즉 상대의 세계이기 때문이에요. 착하다 악하다가 차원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법장비구로부터 현재의식을 끌어내는 거. 지금 여기 이 관점을 핵심은 뭐냐? 염불 알아. 이건 맹신이 아니라는 얘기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딱 저기 하게 되면은 그 원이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원이 작동할 때 우리는 뭐라고? 원력이라 그러죠. 원력. 그래서 어떤 사람은 원력이 있다 그러는데 <laughs> 그 사람이 원력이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가 일으킨 힘이 아니에요. 갖고 있던 걸 쓴 거예요. 자기에게. 자기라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표현된 거지 자기 거예요. 그게? 그게 자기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이 원이 나오는데, 자 그러면 원의 속성을 이제 오늘 오늘 시간을 이제 여기를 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는데요. 어, 이 원이란 말을 할 때 사십팔 대 원이라고 우리는 이제 표현하는데 사십팔 대 원은 여든, 아, 마흔여덟 가지로 숫자로 나옵니다만은 그것은 사실 무한대 원을 설명하기 위한 그 원이 어떤 원들이 완전한지 우리들이 나가 걱정하는 원은 걱정할 게 없다는 뜻이에요. 읽어보시면은 사십팔 대 원을 보시면은 뭐 별 얘기가 다 나와요. 밥 먹을 거 걱정하지 마, 옷 입을 거 걱정하지 마, 너 지옥 갈 거 걱정하지 마, 이런 거예요. 다 나라는 사람이 걱정하는 것들 너 걱정하지 마. 그거는 다 성취됐다. 너는 걱정할 이런 내용이에요. 읽어보셨잖아요. 사십팔 대 원 보시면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별소리도 아니네. 근데 내라는 사람으로서 끝없이 걱정하는 걱정거리들을 다 뒤집어요. 너는 걱정할 게 없어. 이거예요. 그래서 원, 원은 내가 바랄 수도 없지만 동시에 원은 이 자체는 이미 성취됐단 말이에요. 성취됐을 때 이 원을 전통적으로 두 가지 분류를 합니다. 원은 아이고, 예, 아이, 자꾸 약자 안 쓰려고 그러다니 그냥 빨리빨리 쓸게요. 우리 전체를 얘기할 때 총이라 그러죠. 총원. 그죠? 총원.
모든 원이란 말이에요. 모든 원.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전체 따지니까 총원, 요 지금 사십팔 대원 또는 우리가 시리즈에 보면 맨 끝에 보현행원품 있잖아요. 보현행원품에 보현보살에 몇 대원이 있어요? 십종대원, 열 가지의 큰 원이 있다 그러죠. 뭐 열 가지로 표현하든 마흔여덟 가지로 표현하든 팔, 열, 열두 가지로 얘기하든 무슨 뭐 예를 들어 약사보래원이 있고 뭐 지장보살 뭐 이렇게 표현들을 해요. 다른 건 줄 아는데 그걸 별원이라 그래요. 별원이라는 것은 구체적이다 이거예요. 구체적이다. 구체적이다. 따로 또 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음, 지난번에 돈황에 갔을 때, 돈황 요 앞에 한번 갔을 때, 그때 어, 심한 법우님 낙타 타실 때, <laughs> 그때 갔을 때 우리가 거기 어, 타클라마칸 그 사막을 지나는데 비가 왔어요. 비가 오니까 우리는 아, 이거, 이거 여행길에 비 오면 어떡해. 그런데 그 동네 사람들은 시, 식당마다 우리가 가니까 다 환영이야. 왜? 사막에 비가 오도록 한 사람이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는 비 오면 벌써 <laughs> 여행길에 비 오냐 이러는데 사막에 사는 사람은 비 오는 게 너무 반가운 거예요. 예? 비 오는 게. 그, 그때 사막에, 아, 그래서 극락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겠다. 왜? 거기서 보면 목마른 사람은 물 걱정하지 말고 이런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극락에는 아무 그런 거 없어. 언제든지 항상 충실하고. 이런, 이런 표현들이 경전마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그런 구체적인 원, 너 나라는 실존적인 거죠. 나라는 실존적 자리에서 걱정할 거 너 없어. 완전해. 그럴 때 별원이라 그래서 그 총원과 별원이라고 원을 굳이 나눠서 설명을 해요. 그러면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예, 모든 원의 이 총원에 해당하는 원은 뭘까요? 네 가지가 있어요. 사홍서원. 우리 매일 외우죠. 법회 때. 중생을 다 건져올리다. 번뇌를 다 끊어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리다. 불도로 다 이루오리다. 다 아는 얘기 같은데 그 참 보세요. 첫 대목부터 막혀요. 누가 막혀요? 내가. 중생을 다 내가 구해요? 저는 어디 가면요, 제가 우리 법우님들하고 이런 아주 그 심층적인 얘기하지만 제가 초청받아서 가서 꼭 그런 물어요. 당신 사홍서원 믿습니까? 어우, 사홍서원 믿는데. 그럼 중생을 다 구하실래요? 그래요. 나도 못 구하는데 말을 못해. 그런데도 믿지 않는 걸 매일 외운다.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나는 중생을 못 구해요. 내가 무슨 중생 구해요? 내가. 여러분 이번에도 어, 여러분들 그 구호단체들이 가서 구호 닫는 거기 횡표 부린 거 나왔죠? 영국에 있는 구호 세계적인 단체가 세상에 그 남의 지진 났을 때 가서 거기 여자들한테 성상납 받아갖고 구호품 주고 이 짓을 한 거예요. 세상 남들 보기에 얼마나 자선단체.
횡포죠. 폭력이죠. 예? 그 밑변이 대가성이죠. 예? 그렇잖아요? 그랬을 때 이거 뭐 중생을, 말로는 중생 구하러 간 거 아니에요? 근데 중생을, 중생이 중생을 구해요? 말이 안 돼요. 자, 이거 사홍서원 설명하려는 게 아니라 속성이 그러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왜 총원을 제가 사홍서원이라 그러면 총원인 사홍서원의 주체는 누구여야 돼요? 예? 부처님이죠. 아까 원은 이미 성취됐잖아요. 부처님이 일으키신 원, 부처님이 성취하신 원을 나는 어떻게 하면 돼요? 믿으면 그만이에요. 이때 믿음이란 단어가 나온 거예요. 이게 맹목적 믿음이 아니라, 어, 중생? 아유, 저 중생 어떻게? 우리 그러잖아요? 우리 마음에 안 들면, 아유, 저 중생 어떡하나. 이 번뇌가 일어나는데 이거 어떡하나. 그런데 이거는 이미 성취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는 중생을 봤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나는 저 중생 걱정할 일이 없어요. 번뇌가 일어나. 아, 언제나 나는 번뇌가 없어지나. 이렇게 아니라 번뇌가 일어나는 그러던 말든 나는 나무아미타불. 예? 나는 번뇌를 꺾으려고 노력할 이유도 없어요. 부처님이 성취했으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 이걸 논리적 표현을 하게 되면은 어, 원의 성취자는 부처님이시고 그것을 믿는 자는 그게 나예요. 나는 오로지 믿는, 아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세자제왕 부처님의 법문을 온전히 듣고 믿었듯이, 아시겠어요? 그 생명 내용을 내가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믿고 살아갈 때 중생이 있던 번뇌가 있던 무슨 법문이 있던 내가 일처리를 하던 걱정할 일이 하나도 없어져요. 이게 원의 속성입니다. 어, 그거는 별원이 어떻게 표현이 되든 속성은 똑같아요. 그, 그, 이 원은 이렇게 작동한다는 거, 어, 법우님들께서 어, 좀 그, 이렇게 요약을 하시고, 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사십팔 대원을 구체적으로 들어갈 겁니다. 아까 맨 끝에도 어, 무량수경 첫 부분입니다. 사십팔 대원 들어가기 바로 전 대목이에요. 우리가 어, 원을 바라는 순간 다 뭐라 그랬죠? 우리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우리는 어떤 보살이요? 법장보살이어야 돼요. 예? 아, 이어야 된다는 게 그게 법장보살이에요. 억지로 하라는 게 아니에요. 아닌데, 아, 아닌데 하라는 게 아니라 법장보살이에요. 법장보살. 법장보살로서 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나는 세상을 향해서 외치세요. 외치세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사업을 향해서 외치세요. 나는 이 성취된 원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외치세요. 여러분이 몸이 아파. 그 몸이 아픈 증세에 외치세요. 나는 원대로 살아간다. 라고 우리는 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어요.
내가 그 원을 하는 게 아니라 부처님이 성취하는 원을 내가 쓸 뿐이에요. 나라는 자는 이렇게 쓸 뿐이다. 에, 그래서 이제 각론적으로 이제 사십팔 대원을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 어, 법우님들 이제부터는 이 법요집 특히 중점에 그대로 여기 순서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진행하는 방식은 이제 다음 시간에 더 얘기하기로 하고, 에, 우리 결국은 어, 이, 뭐라 그럴까요? 조금 딴 때보다 오리엔테이션 같은 시간이 길었는데 어, 결국 종교가 종교답지 못하면, 요즘 종교는 자꾸 기능주의적 종교 아니에요? 네, 종교의 역할론, 불교의 기능 이게 아니라 진짜 생명이 내가 있으면 생사가 역연한데 거기에서도 나를 살려주는 법, 이게 종교예요.
그건 무슨 뭐 이런 얘기하는.
공포로부터 해방입니다. 걱정으로부터의 우리는 해방이고, 이게 없다면 종교가 아니에요. 그건 얘기했지만 내가 갖고 있는 어, 나한테 이득되는 대상밖에 안 됩니다.
아까 얘기했.
그거는 아까도 봤지만 백 퍼센트 배반이다. 자, 우리는 배반의 인생이 아니라 이제 성취의 인생, 누리는 인생을 이제 들어갑니다. 그것이 얼마만큼 막대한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기대를 가지면서 다음 시간 이제 사십팔 대원 각 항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모시고 시간이 돼서 다음 시간을 이어가겠습니다. 네.